오늘 에, 말씀드릴 주제는 현정세와 대통령 급등 지지율 견고화 방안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대한민국 정세를 우선 말씀을 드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라는 어떤 하나의 사건 같지만, 이 대통령 탄핵을 둘러싼 이 어떤 투쟁은 단순한 개인적인 어떤 징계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체제 전쟁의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공산화로 가느냐 아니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수 있느냐의 바로 그런 전쟁이고요. 나아가서는 이게 대한민국의 체제 전쟁을 넘어 북중러로 가느냐 아니면 한미일 자유민주 진영에 남느냐의 이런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중차대한 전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겪는 전쟁은 어쩌면 제이의 육이오 전쟁이라 할 만큼 이제는 앞으로 이 전쟁의 승패에 따라서 세계의 질서가 바뀔 수 있는 매우 중차대한 어떤 역사적 의미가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개인적으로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볼 때는 현재 우리 국민들이 가져야 될 상황은 어, 정말 이것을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 내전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냥 단순히 대통령 또 물리치고 또 다른 대통령, 우파 대통령 탄생시키면 되지 않느냐, 이와 같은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여기에 접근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현재 이 상태로 그냥 갔더라면 저는 공산화의 어떤 구분능선을 넘어 이제는 대문만 열면 바로 우리 눈앞에 공산화가 바로 열리는 그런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저는 그동안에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랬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의 생명을 다해 이것을 국민들한테 알리려고 노력했다는 것은 어쩌면 자기 희생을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살리고 이 세계를 살리기 위한 헌신의 과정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 이런 어떤 내용적 측면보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국민들이 깨어남으로 인해서 지지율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십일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르는 지금 한 사십 일 사이에서 이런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며 앞으로 이것을 어떻게 견고할 것인지 이 대안의 문제를 우리가 꼭 생각해 봐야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간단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십이월 삼일 날 시, 어, 저 오후 한 열 시 한 사십 분경에 비상계엄을 갑자기 선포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많이, 어, 윤석열 대통령이 뜬금없이 왜 이런, 어, 비상계엄을 선포하느냐라고 했지만, 에, 그로 봐서는 정말로 생명을 건 어떤 그런, 어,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한 뭐 도박이었다 할까요? 그런 도전이었습니다. 자, 그랬는데 그러자 말자 바로 이제 더불어민주당과 종북 좌파 진영에서는 대통령을 내란, 내란을 도모했다, 내란 수괴다, 또 대통령을 엄호하는 세력을 보고 내란 공범이라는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막 융단 폭격을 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사실은 이 사태, 왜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했는지도 모르겠고 또 그 의도가 뭔지, 대한민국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전혀 잘 모르고 있어가지고 그냥 왜 대통령이 왜 지금 뜬금없는 짓을 했느냐 이렇게 비난하면서 지지율이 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하면 십이월 십이일 정도까지 그랬습니다. 저는 십일일 날 이래서는 안 되겠다. 지금 대통령이 가만히 숨죽여 있으면 안 된다. 국민들에게 특히 지금 대한민국 우파 진영이 가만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 망연, 망연자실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수석을 만나가지고 몇몇이 모여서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좌파들을 보지 말고 우리 지금 의병들을 보고 지휘관으로서 빨리 메시지를 던져라. 지금 왜 했으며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를 명확히 이야기를 하라고 그렇게 간곡히 부탁을 했습니다. 대통령은 그 다음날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는데 이미 우리가 이야기하기 전에 벌써 본인이 깊이 고민하면서 예, 문장을 만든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 날 딱 발표하고 났더니 엄청난 변화가 있었습니다. 대통령의 진심이 무엇인지를 국민들이 알게 되고 특히 이공삼공 세대들이 대통령의 진심 어린 의도를 알게 되면서 사실 여부가 어느 것이 더 진실인가를 찾게 되면서 좌파들의 그 무지몽매한 어, 어, 사기와 그 다음에 어, 매도에 대한 어떤 진실을 알게 되면서 많이 각성이 일어나게 됐던 거죠. 자, 이런 상황이었고요. 그 다음에 뭐 대통령을 이제 체포하려고 하는 시도라든가 그 모든 과정에서 이제 불같이 시위가 광화문에서 그 다음에 또 헌재 앞에서 여러 곳곳에서 일어나면서 이제 전세가 완전히 역전되는 대 어떤 에, 역전의 드라마가 대한민국 이 하늘 아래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 지금 십일 퍼센트로 떨어졌던 것이 갑자기 한 달 십 일 만에 오십 퍼센트를 지금 돌파할 정도로 지금 완전히 급등세로 됐는데, 과연 이것이 갖는 지금 대한민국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가, 이것을 좀 봐야 되겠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 지금까지 우파들이 태극기 집회를 하면서 칠, 팔 년 동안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오십 퍼센트를 통과한 적이 없어요. 잘하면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렇게 에, 진영에 머물렀는데 갑자기 한 달 반 만에 오십 퍼센트를 통과하는 건 뭔가 지금까지와 달랐던 요소가 있는 거예요. 뭐냐 하니까 바로 이공삼공 세대들의 대거 동참이 이렇게 낳은 결과물입니다. 그러면 이공삼공 세대뿐만 아닙니다. 호남 사람들이 지금 얼마까지 올라갔냐 하니까 사십일 퍼센트까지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를 확대했어요. 서울이 지금 오십이 퍼센트까지 나온 걸로 돼 있습니다. 지금 경상도뿐만 아니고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지역이 두루두루 윤석열 대통령의 진심을 알게 되면서 체제를 지켜야 되겠다는 그런 열망으로 다 광장으로 뛰쳐나오고 손가락으로 지금 지지 열기를 지금, 어, 이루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을 보면서 이것이 갖는 지금 현재 어떤 결과를 낳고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요. 아, 여기 앞에인데. 예, 예, 여기 있어요. 지금 이제 겉으로 민주당에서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 어떤 변화가 있냐 하면은 겉으로 보면은 아, 이거 일시적 현상이다. 우파들이 지금 지지율 폭등은 일시적 현상이라고 보면서 여론조사가 과표집돼서 보수의 표가 과표집돼서 그렇다고 하거나 아니면 카톡을 검열하면 될 거다. 아니면 또 여론조사기관을 검열하면 될 거다. 이렇게 미봉적인 방법으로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그들의 내막 속에는 전혀 다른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미 이재명 일당 에, 저 전체주의 체제, 그러니까 친명 일극 체제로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이미 비명계 김부겸이라든가 김경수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지금 속속속 결집하고 일단 대안을 모색하고 있는 것은 이재명 체제가 붕괴될 조짐을 마-, 이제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지금 이재명 지금 당권파들이 갖는 지금 벌써 뭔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는 지금 굉장한 위기의식을 갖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지금 뭐냐면 에, 도대체 이 원인이 뭐냐, 지금 원인을 찾아라고 지금 지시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재명이가 실제로 뭐냐면 탈이념, 탈진영, 현실적 실용주의를 주장하면서 이제는 우파 정책을 도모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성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다음 흑묘, 백묘 이야기하면서 어, 일단은 국민들의 여론을 지금 얻기 위한 그러한 시도들을, 그러니까 공산주의 사상에서 뭔가 변화를 모색하려고 하는 이런 시도까지 있는 걸 보면 그들의 위기의식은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내 변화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지금 내 대한민국 내 헌법재판소에도 약간의 변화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부정선거에 대한 선관위의 자료들을 가지고 오라, 그거를 이제 채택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증인 채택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국방부 장관 같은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제대로 이런 어떤 내용을 듣는다든가, 이것만 해도 이미 선거, 어, 헌재의 선거 재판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검찰의 변화 이런 것까지도 이루어지는 것, 있는 것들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그렇다면 이것이 진짜 어떤 요인에 의해서 이루어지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하고 십이월 십이일 날 국민들에게 대국민 담화를 하면서 많은 변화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이미 그 변화의 조짐은 시월 달, 십일월 달에 이미 벌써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어, 여론조사 기관이 있는데요. 어, 보사연이라는 단체에서 여론조사를 한 게 있습니다. 언제냐면 작년 시월, 십일월에 여론조사한 건데, 그동안에는 우리 국민들 여론조사하면 중도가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요. 작년 시월, 십일월 달에 여론조사를 했더니 중도가 삼십팔 점 오 퍼센트로 급락을 했습니다. 십오 퍼센트나 떨어졌다. 도대체 이유가 뭐냐? 그런데 그 십오 퍼센트가 십 퍼센트가 우파한테 가서 우파가 그동안에 한 삼십 퍼센트 선이었는데 사십 퍼센트 선으로 급등을 했어요. 그 얘기인 즉슨 이미 문재인, 아, 이재명 체제를 경험하면서 많은 중도에 있는 이공삼공 세대나 이런 중도에 있는 사람들이 체제 위기를 느끼고 우파로 다 지금 이제 이게 몰려오고 있는 현상을 여론조사 결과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지금 이미 대한민국 내에 사상적 변화는 예, 그렇게 벌써 계엄 선포 전부터 있었고요. 그 다음에 계엄 선포가 있고 나서 예, 대통령이 지금 발언한 내용 중에는 어, 어떤 내용이 있냐면 지금 대한민국이 체제전쟁 중이다. 종북 반국가 세력과의 체제전쟁이라는 것을 대통령께서 말씀하셨고, 바로 우리의 적은 바로 종북 반국가 세력이라는 것을 명확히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이 던진 이 프레임 중에는 지금 이 전쟁은 대한민국을 긍정하는 대한민국 세력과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반대한민국 세력과의 예, 그런 체제 전쟁이라는 걸 분명히 함으로써 이제 우리가 내, 우리 어, 내부의 어떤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면서 적에 대한 명확한 개념을 규정하고 전선을 명확히 했다는 점이에요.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 진영 내에 혼선이 적고, 그 다음에 지금 중도 보수라는 이 어떤 그룹들이 다 하나로 뭉쳐서 이 전쟁을 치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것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어 지금 이것은 앞으로 장기화, 그러니까 일시적 현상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이 어떤 지지율 폭등 현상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수 세력이라 하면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인데 또 어, 저 보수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또 우파라고 하면 또 그것도 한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사이인데, 이제 지금 지지율이 벌써 오십 퍼센트를 통과했다는 것은 중도에 있는 사람들이 이미 다 대한민국 세력으로 하나로 뭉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갈 길은 보수, 중도, 그 다음에 우파, 중도 이런 어떤 개념이 아닌 대한민국 세력과 반대한민국 세력으로 나누는 그런 프레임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보수와 진보, 우파와 좌파는 중도가 오십 퍼센트나 차지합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을 긍정하냐 부정하냐, 대세냐 반대세냐의 프레임에는 중도가 없습니다. 초등학생한테 물어봐도 대한민국을 긍정하냐 부정하냐 하면 다 긍정하는 쪽으로 손을 듭니다. 그래서 중도가 없는 이 프레임으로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지금 앞으로 이 많은 이 전쟁에서 국민들을 통합할 수 있는 그러한 프레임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대통령께서도 지금 이 전쟁은 종북 반국가 세력과의 전쟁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 자유일보라는 데서 어떤 그 논설에서 말했듯이 지금 우리나라의 더불어민주당의 가장 취약점과 급소는 바로 종북 세력이 그 당을 장악하고 있다는 냉엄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로 공격함으로써 국민들한테 알려서 이 그들의 어떤 실체를 알리는 게 오늘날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 제가 이제 현재 대통령 탄핵 사태와 관련해서 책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대통령 탄핵과 체제전쟁이라는 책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 서점에 출판하고 한 백 페이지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정가는 한 칠천 원 정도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현재 이 전 정세가 어떤지를 분석하고 앞으로 이 체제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이 좀 참고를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